안녕하세요, 삐까번쩍입니다.
오늘은 중국 사람이 하는 중국 식당에 점심을 먹을 겁니다. 여기는 인도식 카레하고 인도식 식사 파는 곳이고요. 바로 옆에가 방도남이죠. 아, 오전에 안 해요. 저 위에가 파리바게트고요. 여기가 중국 사람이 한다는데 맛있대서 한번 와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먹어봐야지요. 경험 삼아 먹어보고 뭐 맛있으면 또 먹으면 되고 안, 안 맛있으면은 뭐 다음에 안 먹으면 되고.
그러니까,
어제 식당 가니까 식당에도 지금 사람이 없어가지고 쫓겨쫓겨난 식당들 있잖아요. 난리더만. 한 일주일 바짝 하고.
그러니까 지난주에 비해서 이번 주에는 사람이 없더라고. 그러니까 오픈한다 그랬을 때 사람들이 왕창 몰렸다.
요즘 관광이 허용이 됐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이들 안 오시네요.
그러니까 요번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지난주에 매출의 반이야, 반.
그래서 매출이 좀 크게 오르지 않는다 라고 지금 그런 이야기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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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게 뭐라고요?
하는 중입니다.
이 돼지고기 아니라?
센나지. Name, name. 이게 뭔지 모르겠네.
<laughs>
아마 진짜 이게 홍소고기 같아.
음.
그러니까 술을 필수 먹으라는 게
아까 보니까 뭐 고추 뭐 이렇게 있더나 이게 그건가 봐. 이 삼겹살 튀긴 것 같다.
그렇네.
술안주네 이거는.
그러니까 술은 필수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맵고 짜고 이런 맛이니까 술안주는 좋겠네요.
음.
맥주하고 먹어도 되겠는데.
그래도 끝까지 다 먹으면 성공하는 겨.
응. 그래도 느끼할 줄 알았더만 느끼한 건 없네.
많이 먹으면 느끼하겠네. 근데 양은 되게 많네.
항상 기름을 튀겨서 나오니까. 근데 술안주는 좋겠다.
그러니까 술안주 먹기로는 술이 독하니까. 그래, 이게 이십 번이야. 십칠 번은 안심이었거든, 안심.
이건 진짜 술안주 해야겠다. 맛있네.
음, 저녁 때 가서 진짜 이거 두 개만 시켜가지고 술 마셔도 먹을만 하겠는데?
그러니까
그 베트남 오십 몇만 달러짜리보다 낫네.
음, 훨씬 낫지. 아, 얘들도 고수를 넣네. 고수 맛이 좀 나네.
여기도 올 때 김치 들고 와야 되겠다. 이거 이런 거 예를 들어서 다섯 가지 시켜가지고 네다섯 명이서 와서 먹어도 이거 둘이 먹기는 양이 많게. 핸드메이드.
만두도 제법 맛있을 수 있는데.
아마 그 육전은 같이 드셔. 여기다 이렇게 담가가지고 같이 먹어야겠다.
만두 속은 우리, 우리 한국, 한국이랑 좀 틀리네.
고기만 들어있네. 음.
저 초장을 가져와야 되나.
술 한잔 먹겠네.
뭔가 밥 종류를 하나 시켜야겠다.
밥, 볶음밥.
볶음밥을 하나 시킬까?
냠냠. 껌, 껌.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만두.
뭐 국물은 마시는 기가.
안 먹나 보네.
다음에 요 앞에 카레, 인도, 인도 카레나 물어봐봐요.
저번에 드신다 그러면 안 드셨어?
어, 얘들이 아마 저 요 스카이 저 이 층에 있었을걸? 만두 이거 전에 이거 다음에 많이 먹으러 뭐 튀김 만두 있던가? 토마토 줬어, 토마토.
아,
이게 몸이 좋단다. 삶아서 먹으면.
몸에 좋은 거 싫어해. 근데 느끼해서 그렇지 입맛에 안 맞진 않네.
음.
나는 그래. 근데 이거 못 먹는 사람도
좀 낯설어서 그렇지.
그 입에 먹어보면 그 서너 명, 서너 명, 네 명 정도 와서 세 개만 시켜가 소주 먹으면은
와, 유튜브 보니까 중국, 중국 애들 이런 거 고추 같은 거 막 썰어가지고 양념해가 막 맛이 돼. 와, 그거 매운 거 왜 먹는 거야, 그걸?
여기가 사천 요리래. 그러니까 매운 거 되게 매울 거야.